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입니다. 앞의 영상에서 기본 구조와 변수를 정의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했었죠. 이번에는 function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변수를 setq라는 함수로 설정했듯이 function은 defun, define function 이라는 함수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변수는 하나의 항목을 정해주기만 하면 됐기 때문에 symbol expression이라는 간단한 구조였지만, defun은 입력값이 한 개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구조가 조금 복잡하죠. 게다가 실행할 게 단순한 덧셈 뺄셈 이런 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defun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함수를 정의한다는 것 그 자체에 대해서 생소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부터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함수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고 해서 어려운 내용은 전혀 아니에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번씩 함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칙연산이죠. 가감승제도 엄연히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x 플러스 y도 함수는 함수죠. 여기에서 기억을 조금만 더듬어 보면 임의의 함수를 많이 봤었다는 것도 기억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초등학교, 중학교 산수 또는 수학 수업에서 x, 세모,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일 때에 오 세모 팔의 값은 무엇일까요? 이런 문제들 다들 한 번 정도는 풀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세모가 바로 임의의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설명한 내용이 리습에서 요 세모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Defun의 구조는 defun, symbol, arguments, variables, expressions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수로 적은 건 여러 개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앞에서도 설명을 한번 했었죠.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또 설명을 했던 게 변수에는 광역 변수라고도 부르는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 매개 변수 뭐 이런 등등이 있는데 다 몰라도 된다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몰라도 돼요. 여기에서도 arguments와 variables의 정확한 차이 몰라도 됩니다. 다만 arguments는 딱 정해져 있는 값이에요. 함수를 실행할 때에 주어져야 하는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variables는 함수의 실행이 끝나면 잊어버리는 값, 즉 다시 함수를 시작할 때에 리셋되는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예제를 통해서 설명을 하긴 할 텐데 지금 당장은 이 두 값 모두 중괄호가 쳐져 있다는 거, 즉 생략할 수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괄호에는 중괄호가 없죠? 변수가 비어 있다 하더라도 괄호는 한번 열었다가 닫아줘야 한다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x 세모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여기에서 세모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의를 시작하겠다는 의미로 괄호를 하나 열고 defun을 적어주고 함수의 이름을 정해주면 되는데 간단하게 지금 트라이앵글로 정하겠습니다.
임의의 함수니까 이름이 꼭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정하는 사람 맘대로 그냥 정해주시면 되는데, 오토리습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 그리고 다른 리습에서 사용하고 있는 함수의 이름과는 당연히 겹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름은 독특하면서도 기억하기 쉽도록 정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미지수 두 개가 필요합니다. x와 y가 필요한데 이 두 개는 모두 주어져야 하는 값이죠. 그래서 이 두 개를 arguments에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 세모를 정의할 때 곱셈과 덧셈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 외에 변수는 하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variables는 생략을 하고 바로 괄호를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triangle이라는 함수가 x와 y라는 미지수로 연산할 내용을 expressions에 적어주면 됩니다. x에 삼을 곱하죠. 그 다음에 y에는 이를 곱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결과를 더해주면 되겠죠. 괄호 개수 맞춰서 열었던 만큼 닫아주셔야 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표현식이 다 끝났어요. 컴퓨터가 연산할 내용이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defun을 실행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열었던 괄호가 하나 있죠. 요거랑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맨 뒤에 괄호를 닫아주세요. 그러면 triangle이라는 함수가 정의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만든 건 오토리습의 함수예요. 오토캐드에서 명령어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니라 오토리습에서 쓰는 함수를 정의한 겁니다. 그래서 명령행에 triangle이라고 바로 입력한다 그래서 요 함수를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토리습의 함수이기 때문에 괄호를 열고 triangle이라고 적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x와 y의 값이 뭔지를 입력해줘야 캐드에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x에는 사를 넣고 y에는 팔을 넣고 싶다. 그러면 트라이앵글 한 칸 띄고 사, 한 칸 띄고 팔, 그 다음에 괄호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괄호로 묶인 리습 실행문으로 입력을 해줘야 돼요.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해주면 캐드가 계산을 한 다음에 결과값을 출력해 주게 되는 겁니다. 사, 삼, 십이에 팔, 이, 십육을 더해서 이십팔을 출력하게 되는 거죠. 잠깐 오토캐드로 넘어와서 앞에서 설명한 내용이 진짜 잘 실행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적었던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괄호를 열고 define function, 그 다음에 함수 이름 triangle로 하기로 했죠. triangle 괄호 열고 x랑 y라는 변수를 사용하겠다. 그 다음에 괄호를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실행될 내용들을 그대로 적어줍니다. 플러스 별표 삼 엑스 괄호 닫고 별표 이 와이 괄호 하나 닫고 플러스 거 괄호 닫고 defun 거 괄호 닫고, 이렇게만 입력을 해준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함수가 정의된 거예요. 정의가 잘 됐다면 명령행에 정의된 함수의 이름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정의가 잘 안 됐다면 여기에 무슨 내용이 문제다 라고 표시를 해줄 거예요. 지금은 정의가 잘 됐으니까 트라이앵글이라는 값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 제가 정의할 때 분명히 소문자를 썼죠. 소문자를 썼는데 출력된 결과물에서는 대문자로 출력을 하고 있어요.
오토리습에서는 키워드를 갖고 온다거나 이미 작성되어 있는 문자열을 가져올 때, 예를 들어 도면층의 이름을 가져온다든지 그럴 경우를 제외하곤 모두 대문자로 인식합니다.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아요. 그러니 함수를 정의할 때에는 본인이 딴 걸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알아보기 쉽도록 대소문자 섞어서 쓰셔도 되고 대문자로만 쓰셔도 되고 편한 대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몇 가지 기능, 키워드를 갖고 온다거나 text string을 갖고 오는 그런 대소문자를 구분하는 기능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의한 함수를 한번 써볼까요? 리습의 기본 구조가 function arguments라고 설명을 드렸죠. 여기에서 function이 방금 정의한 triangle이 되는 거고, arguments에는 복수니까 사실 이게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방금은 x랑 y를 사용을 했어요. 이 x랑 y의 값에 x가 사일 경우, y가 팔일 경우 사용을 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대로 오토캐드에 써주시면 돼요. 트라이앵글 사, 팔 괄호 닫고 엔터를 입력하면 계산된 결과를 명령행에 표시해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내용이 있는데, 제가 정의할 때 defun triangle xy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었죠. 지금은 실행할 내용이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한 줄에 다 몰아 넣을 수가 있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될 내용은 이렇게 한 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적으면 열 줄, 많으면 오십 줄 정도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정말 복잡한 거는 이백 줄, 삼백 줄 가기도 합니다. 이게 이백 줄, 삼백 줄 되는 내용을 하나에 뭉쳐서 집어넣으면 만들기도 힘들고 수정할 때에도 엄청나게 힘들어요. 알아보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리습을 만들 때에 줄바꿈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백도 개수가 상관이 없어요. 한 개를 띄워줘도 되고 두 개를 띄워줘도 되고 열 개를 띄워줘도 됩니다. 요게 떨어져 있기만 하면 돼요. 요 함수와 뒤에 들어간 인수, 여기에서도 곱하기라는 함수 다음에 숫자 삼을 입력을 했는데 요게 한 칸 떨어져 있어도 되고 두 칸 떨어져 있어도 되고 이만큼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요. 공백이 몇 개든 다 인식을 하고요. 심지어 이게 줄바꿈이 돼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진짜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해보면 줄바꿈을 했어도 잘 로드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리습을 만드는 사람이 만들기도 쉽고 수정하기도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넣어 놓은 거예요. 띄어쓰기를 사용하는 것과 엔터를 눌러서 줄바꿈을 하는 것과 요거는 같은 의미이고 개수도 상관이 없습니다. 두 줄 떼도 되고 세 줄 떼도 되고 마음대로 띄셔도 돼요. 중요한 건 읽기 쉬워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만들어 놓은 코드를 내일 보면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오늘 조금 공부하다가 내일 이어서 해야지 불가능합니다. 오늘 만들어 놓고 내일 조금 추가로 만들어야지 불가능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게 돼 있고요. 내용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석을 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리습 실행문 중에서 쌍반점, 세미콜론이라고 하죠. 요걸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 뒤에 무슨 내용이 적혀 있든 간에 쌍반점부터 줄바꿈이 되기 전까지의 내용은 읽지 않아요. 줄바꿈을 하면 그때부터 다시 컴퓨터가 읽어 나갑니다.
그래서 각각 구분을 해서 작성하시는 걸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요게 괄호 하나의 덩어리죠. 그런데 요것도 구분하고 싶다. 그러면 단계별로 괄호를 연 것과 닫은 것을 줄바꿈을 해가면서, 한 가지 더 해주면 좋은 게 탭이나 스페이스바를 눌러가면서 공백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열을 맞춰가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작할 때 무조건 defun을 쓰고 줄을 바꿔서 여러 줄 띄워놓고 밑에 요렇게 defun의 괄호를 닫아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요 안에다가만 내용을 추가해서 작성을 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덩어리마다 열을 맞추고 각 열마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세세하게 적어주시면 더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내용을 확인하기가 쉽겠죠. 요 사이에 탭을 입력을 해서 알아보기가 더 쉽도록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요렇게 정리를 해 놓은 것과 정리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열어서 수정할 때 작업 속도가 천지 차이가 나요. 애초에 만들 때 세세하게 적으면 적을수록 나중에 훨씬 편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여기까지만 만들면 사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 늘 괄호를 열어가면서 타이핑을 해야 되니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용하기 편하도록 명령어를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명령어를 만들 때에도 defun을 사용을 하는데 symbol의 자리에 command를 의미하는 알파벳 C와 쌍점, 보통 콜론이라고 부르죠. 요걸 같이 입력을 해주면 돼요. 앞에서 정의한 내용을 tri라는 명령어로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define function 뒤에 C와 콜론 그리고 tri 요렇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함수를 정의할 때에는 인수를 띄어쓰기로 구분해 가면서 트라이앵글 한 칸 띄고 사, 한 칸 띄고 팔 요렇게 넣어줄 수가 있었는데 명령어로 사용을 할 때에는 띄어쓰기를 사용을 할 수가 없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바로 기능이 실행되어 버리니까요. 그래서 쓰는 사람의 입력값을 넣어주는 함수들을 알아야만 합니다. 숫자를 입력받을 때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이런 것처럼 정수만 입력받고 싶을 때가 있죠. 예를 들어 점, 포인트를 넣고 싶은데 이 점을 이 점 오 개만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정수만 입력을 받고 싶을 때에는 정수라는 뜻의 integer에 가져온다는 뜻의 get을 붙여서 getInt, getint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소수점을 포함한 숫자를 받아야 될 수도 있어요. 일 점 오, 이 점 삼 같은 이런 소수점을 포함된 숫자, 즉 실수를 갖고 오고 싶을 때는 실수라는 뜻의 real number에서 앞에 real을 get과 붙여서 getReal, getReal을 사용합니다. 이렇게만 타이핑을 해서 실행하면 숫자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리습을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무런 메시지 없이 커서만 껌뻑이고 있으면 어떤 숫자를 넣어야 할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입력값을 받을 때에 메시지를 같이 집어넣을 수 있도록 전체 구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함수를 입력을 하고 화면에 띄우고 싶은 메시지를 쌍따옴표로 묶어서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이것들을 사용해서 앞에서 만들었던 triangle 함수와 같은 기능을 하는 tri라는 명령어를 만들어 보자면, 일단 명령어 정의를 하기 위해서 당연히 define function이 들어가야 되고 C와 콜론이 들어가 줘야겠죠. 그 다음에 명령어 tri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argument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명령어를 사용할 때에는 명령어와 변수를 같이 정의할 수가 없으니까 arguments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수 자리를 그대로 비운 채 괄호를 한번 열었다가 닫아줘요. defun의 구조를 맞춰주기 위해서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는 명령어를 실행할 때 입력될 내용을 집어넣어 줘야겠죠. getInt를 사용해서 정수를 한번 입력받아 보겠습니다. getInt, 그 다음 쌍따옴표를 열고 넣어주고 싶은 메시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사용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내용을 넣어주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에서 x에 넣고 싶은 정수를 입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끝나느냐? 아니죠. 입력받은 값을 써먹어야 되잖아요. 요걸 쓰려면 변수로 저장해 둬야 합니다. setq를 사용을 해서 x라는 이름의 변수로 저장을 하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y의 값도 입력받아서 똑같이 저장을 합니다. 여기까지 입력을 하면 사용자가 변수 두 개를 입력해서 그걸 x랑 y에 각각 저장을 한 거예요. 요걸 사용을 해서 곱셈과 덧셈이 실행되도록 앞에서 함수 정의할 때 썼던 내용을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플러스 곱하기 삼 엑스 곱하기 이 와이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주면 돼요. 이제 명령어 정의가 다 끝났으니까 defun을 위해서 열어뒀던 괄호를 닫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리습을 실행하면 기능을 다 실행한 뒤에도 x와 y라는 변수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남아있게 됩니다. 만약에 다른 리습이나 함수에서 x나 y라는 변수를 사용을 하고 있다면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능이 끝나면 x와 y가 리셋되도록 defun 함수의 variables 자리에 x와 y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때에 arguments와 variables를 구분해야 되는 기호로 슬래시를 꼭 앞에 넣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기능이 끝난 뒤에 계산된 결과물을 화면에 표시해주고 사용자가 입력했던 x값과 y값을 리셋해서 비워주게 돼요. 이 구조가 명령어를 정의하는 기본 구조입니다. 자, 이번에도 앞에서 설명한 내용이 오토캐드에서 실행이 되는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는 이 함수를 정의했었는데 이번에는 명령어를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명령어가 잘 load가 돼서 이번에는 tri 앞에 C와 콜론이 붙었죠. 명령어로서 tri라는 게 잘 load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Tri 엔터 입력을 하면 x에 사용할 정수를 입력을 해달라고 메시지가 나오죠. 구, y에는 삼 이렇게 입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구에 삼을 곱한 이십칠에 삼에 이를 곱한 육을 더해서 삼십삼이 반환돼서 나옵니다. 잘 사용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요거는 오토캐드에서 주어지는 기본 사칙연산 함수죠. 우리는 앞에 트라이앵글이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씁니다. 이 친구를 사용을 해서 똑같은 내용을 만들어 볼까요? 요거를 쓰는 방법을 모르면 서브 함수를 만든 의미가 없으니까요. 자, defun 똑같이 tri라고 정하겠습니다. 슬래시 x, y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요 메시지까지도 다 똑같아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expression, 진짜 실행될 내용에 트라이앵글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는 겁니다. 여기 인수에서는 인수가 두 개 입력을 해줘야 됐죠. 아까 사, 팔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줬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사와 팔 지정되어 있는 숫자가 아니라 x와 y에 저장되어 있는 인수를 넣어주면 돼요. x, y 이런 식으로 넣고 defun에서 사용한 괄호를 닫아주면 끝납니다. 요걸 사용할 때는 define function에서 정의한 트라이앵글이라는 함수 당연히 로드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명령어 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제대로 실행되나 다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Tri enter 삼 엔터 이 엔터. 그러면 삼에 삼을 곱한 구에 이에 이를 곱한 사를 더해서 십삼이란 값을 반환해 줍니다. 이렇게 기본 함수를 사용을 해서 expression, 진짜 실행할 내용을 정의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뭉쳐서 하나의 덩어리로 서브 함수라는 걸로 정의를 한 다음에 그 함수를 직접 사용을 해서 명령어를 구성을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입문하는 단계에서는 이 서브 함수를 정의할 경우가 많지는 않을 텐데, 리습을 만들다 보면 반복해서 사용될 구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 일이라는 명령어로는 빨간 선을 그리고 싶고 에이 이라는 명령어로는 파란 선을 그리고 싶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넘버링 해 갈 때 똑같은 내용을 계속 다 컨트롤 C, 컨트롤 V로 써줄 필요는 없잖아요. 선을 그리는 걸 하나의 기능으로 구성을 해 놓고 색깔만 변수값으로 지정해주는 방식으로 여러 가지의 비슷한 기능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define function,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에 추가로 명령어를 정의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저것 설명하느라 영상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혹시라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거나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이나 블로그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